네가 깜짝 놀랄 만한 얘기를 들려주마. 아마 절대로 기쁘게 듣지는 못할 거다. 뭐냐 하면 나는 별일 없이 산다. 뭐 별다른 걱정 없다.
저는 서울에서 자라고 도시에서만 생활했기 때문에 농촌을 잘 모릅니다. 성냥갑 같은 사무실에 갇혀서 계절의 변화를 느끼기 어려운 직업을 갖고 있다가 부당해고 덕에 이렇게 평일날 대자연을 만끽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학생 때도 해보지 못한 농활을 왔어요. 모든 게 생소하고 낯설고 신기하고 그러네요. 재미도 있지만 벌써부터 힘들고 저려오는 고통을 느끼며 새삼 농민들의 노고에 고개가 숙여지기도 합니다. 저는 별일 없이 살고 있습니다. 저를 부당해고한 모씨 부러우면 지는 겁니다. 덕분에 새로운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배 아프면 얼른 복직시키세요.
넣어서 꺾는다. 야, 나 농민의 아들 맞아?
<laughs> 아, 이렇게 시범을.
이렇게 해서 꺾는다. 이렇게 꺾는다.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하나 하고 하나 빼면 힘드니까 여러 개 한다.
아, 아, 아.
근데 이게 생각보다 무겁다.
그니까요.
생각보다 무거워서 한 3개 정도 하면 와서 꺼내는 거야. 꺼낸다.
음.
신선해 보이죠?
네네네.
나무는 얼마 안 컸다. 얘만 신선해 보이는 걸로.
음.
이게 또 나무를 정리를 잘 해줘야 돼.
네.
안 그러면요, 옆에 있는 친구를 찌릅니다.
아.
옆에 있는 친구를 찌르지 않게.
아.
이렇게.
잡아당겨요. 아. 퍼펙트. 홍시를 따보겠습니다. 근데 홍시는 정말 조심스럽게 해야 되지 않아요? 오. 오. 자, 맛있는 홍시입니다. 짜자자자자자자잔 짠! 새가 먹었던 게 제일 맛있다는 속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완전 잘 익었어, 잘 익었어.
이렇게 해서 비춘다. 성공, 성공! 완전 퍼펙트. 이거를 상하지 않게 자른다. 알겠어. 근데 얘는 가지까지 이렇게 놓아야 잘 따질 것 같아요. 나 던진다. 던진다. 어? 이제 알았어, 알았어. 나 농민의 딸 해도 돼. 이거 마음에 드니까 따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근데 내 키 가능합니다. 가능해, 가능해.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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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더, 더. 아싸. 하나 더. 아, 그거 이쁘네. 근데 너무 위로 붙어 있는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쉽게 한다고? 아, 그 밑에, 그치, 그치. 오. 1타 4피? 오. 자, 이렇게 낮은 곳에 있는 것은 가지채를 이용하지 않고 그냥